시작! 시작!
안 돼!
역시 챔피언의 관록을 보여주셨습니다. 여러 번의 위기가 있었는데, 네. 저는 옆에서 <laughs>
지금 코에서 지금 코카콜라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게 기도를 태운다는 생각으로 먹어야 돼요.
네, 네.
막 탄산을 억누르고.
재대결 연습하고 오겠습니다.
네, 뭐, 네, 이번 대결은 우리 홍 목사님의 우리 승리 소식 전하면서 네, 오늘 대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